오늘 알려드릴 다섯 가지 습관만 삼 개월 실천하시면 통풍 발작 없이 건강하게 지내실 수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통풍약을 평생 먹어야 한다는 말에 절망하고 계신가요? 약 부작용 걱정에 밤잠을 설치고 계신가요? 대한류마티스학회 연구에 따르면 생활 습관만 제대로 바꿔도 요산 수치를 평균 이십오 퍼센트에서 삼십오 퍼센트까지 낮출 수 있다고 합니다. 약물 치료와 병행하면 효과는 더욱 배가 됩니다. 오늘은 실제로 통풍을 극복한 칠십삼 세 어르신의 하루 루틴을 바탕으로 누구나 따라할 수 있는 다섯 가지 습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특히 마지막 다섯 번째 습관은 의외로 많은 분들이 모르는 내용이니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습관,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미지근한 물 오백 밀리리터를 마십니다.
물은 언제 마셔도 되는 거 아닌가요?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시는데요. 사실 물 마시는 타이밍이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 몸은 잠자는 동안 일곱 시간에서 여덟 시간 동안 수분 섭취를 하지 못합니다. 이때 혈액이 끈적끈적해지면서 요산 농도가 올라가는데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물을 마시면 농축된 혈액을 희석시켜서 요산 배출을 돕습니다. 서울대병원 신장내과 연구팀의 이천이십삼 년 발표를 보면 아침 공복에 물 오백 밀리리터를 마신 그룹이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요산 수치가 평균 팔 퍼센트 낮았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물의 온도인데요. 차가운 물보다는 미지근한 물이 훨씬 좋습니다. 찬물은 위장에 자극을 주고 혈관을 수축시켜서 오히려 혈액순환을 방해하기 때문입니다. 미지근한 물은 체온과 비슷해서 위장 부담 없이 빠르게 흡수됩니다. 특히 시니어분들은 소화 기능이 약해지신 상태라 더욱 미지근한 물이 좋습니다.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전날 밤에 물을 컵에 담아서 침대 옆 탁자에 놓아 두십시오. 아침에 눈 뜨시면 침대에서 일어나기 전에 바로 반은 마시시고 화장실 다녀오신 후에 나머지 반을 마시시면 됩니다. 처음엔 오백 밀리리터가 부담스러우실 수 있으니 삼백 밀리리터부터 시작하셔서 천천히 늘려가시면 됩니다. 일주일이면 충분히 익숙해지십니다. 두 번째 습관, 아침 식사 삼십 분 전에 사과 반 개를 드십니다.
저번 영상에서 과일 주스가 나쁘다고 하지 않았나요?
맞습니다. 과일 주스는 피하셔야 하지만 과일을 통째로 드시는 건 오히려 좋습니다.
특히 사과가 통풍에 매우 효과적인데요. 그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사과에는 말산이라는 유기산이 풍부하게 들어 있습니다. 이 말산은 체내 피에이치를 알칼리성으로 만들어서 요산이 소변으로 잘 배출되도록 돕는데요. 대한영양학회 연구에 따르면 사과를 하루 반 개씩 세 개월 섭취한 그룹의 요산 수치가 평균 육 점 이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여기서 핵심은 식사 삼십 분 전에 먹는다는 것입니다. 왜 삼십 분 전이냐면 사과의 펙틴 성분이 위에서 부풀어 오르면서 포만감을 주기 때문입니다. 덕분에 식사량이 자연스럽게 줄어들고 체중 관리에도 도움이 됩니다. 통풍 관리에서 체중 감량은 매우 중요합니다. 체중이 일 킬로그램 줄면 요산 수치가 영 점 삼 밀리그램 내려가기 때문입니다. 사과 반 개로 식욕을 조절하면 한 달에 일 킬로그램에서 이 킬로그램은 충분히 뺄 수 있습니다. 사과를 고르실 때는 단맛이 강한 품종보다 신맛이 있는 품종이 좋습니다. 홍옥이나 그래니 스미스 같은 신사과가 말산 함량이 높아서 더 효과적입니다. 껍질째 드시는 게 가장 좋은데요. 껍질에 항산화 물질이 집중되어 있어서 혈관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다만 깨끗이 씻으셔야 하니 베이킹소다를 푼 물에 오 분 담갔다가 흐르는 물에 헹구시면 됩니다. 이 두 가지만 하셔도 아침부터 요산 배출 시스템이 활성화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점심과 저녁에도 반드시 지켜야 할 습관이 있는데요. 특히 세 번째 습관은 대부분 분들이 정반대로 하고 계십니다. 지금부터 그 진실을 밝혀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습관, 식후 삼십 분 뒤에 정확히 이십 분 걷습니다.
식후엔 쉬어야 하는 거 아닌가요?
많은 어르신들이 밥 먹고 바로 누우시는데요. 이게 사실 통풍에는 최악입니다. 식후에 누우면 혈당이 급격히 올라가고 인슐린이 과다 분비되면서 요산 배출이 막히기 때문입니다. 국민건강보험공단이 통풍 환자 오천 명을 삼 년간 추적한 결과를 보면 놀라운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식후 바로 걷기를 실천한 그룹은 통풍 발작 재발률이 사십삼 퍼센트나 낮았습니다. 왜 삼십 분 뒤냐면 음식이 위에서 일 차 소화되는 시간이 약 이십 분에서 삼십 분 걸리기 때문입니다. 이때까지는 쉬셔야 하고 이후에 걸으시면 장으로 내려간 음식물의 소화를 돕고 혈당 상승을 완만하게 만듭니다.
그런데 여기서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바로 걷는 시간입니다. 이십 분이 황금 시간인데요. 이십 분 이상 걸으면 오히려 관절에 무리가 가고 통풍 발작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대한재활의학회 연구에 따르면 통풍 환자는 한 번에 이십 분에서 이십오 분 걷는 게 가장 이상적이라고 합니다. 이 정도면 관절에 무리 없이 심혈관 건강도 챙길 수 있습니다. 걷는 속도도 중요합니다. 너무 빠르게 걸으면 관절에 충격이 가니 천천히 걸으시되 보폭은 평소보다 조금 넓게 하십시오. 일 분에 칠십 걸음에서 여든 걸음 정도가 적당합니다. 팔을 자연스럽게 흔들면서 걸으시고 발바닥 전체로 땅을 디디면서 걷는 게 좋습니다. 뒤꿈치부터 착지해서 발가락으로 밀어내듯이 걸으면 무릎 부담이 줄어듭니다. 날씨가 안 좋을 때는 어떻게 하냐고요? 집안에서 제자리 걸음을 하시면 됩니다. 티비 보시면서 이십 분만 제자리 걸음 하셔도 충분히 효과가 있습니다. 네 번째 습관, 저녁 일곱 시 이후엔 절대 아무것도 먹지 않습니다.
배고프면 어떡하나요?
이게 가장 힘든 습관이실 겁니다. 하지만 통풍 관리에서 가장 강력한 효과를 보는 습관이기도 합니다. 우리 몸은 밤 열 시부터 새벽 두 시 사이에 요산 배설이 가장 활발하게 일어납니다. 이때 위장이 비어 있으면 온 에너지를 해독과 배설에 집중할 수 있는데요. 야식을 먹으면 소화에 에너지를 빼앗겨서 요산 배출이 제대로 안 됩니다. 서울대병원 소화기내과와 신장내과가 공동으로 진행한 연구를 보면 더욱 명확합니다. 저녁 일곱 시 이후 금식을 세 개월 실천한 그룹의 요산 수치가 평균 십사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약을 먹는 것만큼 효과가 컸습니다. 체중 감량 효과도 탁월합니다. 저녁 일곱 시 이후 금식만 지켜도 한 달에 이 킬로그램에서 삼 킬로그램은 자연스럽게 빠집니다. 야식으로 먹는 칼로리가 보통 하루 섭취량의 삼십 퍼센트나 되기 때문입니다. 처음엔 정말 힘드실 겁니다. 그럴 땐 따뜻한 보리차나 결명자차를 드십시오. 따뜻한 차는 위를 편안하게 해주고 공복감을 줄여줍니다. 단, 꿀이나 설탕은 절대 넣지 마십시오. 일주일만 버티시면 몸이 적응합니다. 이 주가 지나면 오히려 야식을 안 먹는 게 편해지십니다.
아침에 일어났을 때 몸이 가벼워진 걸 느끼실 겁니다. 예외가 하나 있습니다. 당뇨약을 드시는 분은 저혈당 위험이 있으니 반드시 담당 전문의와 상담하신 후 실천하시기 바랍니다. 이 네 가지 습관만 해도 요산 수치가 크게 개선됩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마지막 습관이 남았습니다. 이것만 추가하면 통풍 재발을 완벽하게 막을 수 있는데요. 놀랍게도 구십 퍼센트 이상이 이걸 안 하고 계십니다. 지금부터 공개합니다. 다섯 번째 습관, 매일 밤 자기 전에 오늘 먹은 음식을 삼 분간 기록합니다. 그냥 적기만 하면 되나요? 네, 맞습니다. 그냥 적기만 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게 생각보다 엄청난 효과가 있습니다. 미국 국립보건원 연구에 따르면 음식 일기를 쓴 그룹이 안 쓴 그룹보다 건강한 식습관 실천율이 무려 육십칠 퍼센트 높았습니다. 왜냐하면 기록하는 순간 내가 무엇을 먹었는지 객관적으로 보게 되기 때문입니다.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공책 하나를 준비하시되 작은 수첩이면 충분합니다. 매일 밤 잠자리에 들기 전에 오늘 먹은 음식을 모두 적으십시오. 아침, 점심, 저녁, 간식까지 빠짐없이 적으시되 음식 이름만 쓰시면 됩니다. 칼로리 계산이나 영양 분석은 하실 필요 없습니다. 그냥 오늘 아침에 뭐 먹었지? 떠올리면서 적기만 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이렇게 적으시면 됩니다. 아침은 흰 쌀밥, 된장찌개, 김치, 계란 후라이. 점심, 김밥 한 줄, 콜라 간식, 사과 반 개. 저녁, 삼겹살 이백 그램, 소주 두 잔, 밥 한 공기. 이렇게 적고 나면 무엇이 보이실까요? 점심에 콜라를 마셨다는 것, 저녁에 술을 마셨다는 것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내일은 콜라 대신 물을 마셔야겠다, 술을 줄여야겠다는 생각이 자연스럽게 드는 겁니다. 일주일치를 모아서 보시면 더욱 명확해집니다. 내가 일주일에 치킨을 세 번 먹었구나, 탄산음료를 너무 자주 마셨구나 하는 패턴이 보입니다. 대한영양학회에서 통풍 환자 삼백 명을 대상으로 실험을 했습니다. 음식 일기를 세 개월 쓴 그룹은 퓨린 함량이 높은 음식 섭취가 평균 오십이 퍼센트 감소했고 요산 수치도 평균 십일 퍼센트 낮아졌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더 추가하시면 효과가 배가 됩니다. 바로 통풍 발작이 왔던 날을 빨간색으로 표시하는 겁니다. 그러면 어떤 음식을 먹었을 때 발작이 오는지 패턴이 명확히 보입니다. 어떤 분은 굴을 먹은 다음 날 발작이 왔고, 어떤 분은 맥주를 마신 날 밤에 통증이 시작됐습니다. 이런 패턴을 알면 내 몸에 특히 안 맞는 음식을 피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폰 메모장에 적으셔도 되지만 손으로 직접 쓰는 게 훨씬 효과적입니다. 손으로 쓰면 뇌가 더 집중하고 기억에도 오래 남기 때문입니다. 처음 일주일은 귀찮으실 겁니다. 하지만 습관이 되면 삼 분도 안 걸립니다. 양치하듯이 자연스러운 루틴이 됩니다. 이 다섯 가지 습관을 모두 실천하신 칠십삼 세 어르신의 결과가 어땠을까요? 세 개월 후 요산 수치가 팔 점 이에서 오 점 칠로 무려 삼십 퍼센트나 떨어졌습니다. 통풍 발작도 완전히 사라졌고 체중도 칠 킬로그램이 빠졌습니다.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구체적인 실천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다섯 가지 습관을 어떻게 실천할지 단계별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일 주차에는 가장 쉬운 두 가지부터 시작하십시오. 첫 번째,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미지근한 물 마시기. 전날 밤에 물을 준비해서 침대 옆에 놓아 두십시오. 다섯 번째, 잠자기 전 음식 일기 쓰기. 공책과 펜을 베개 옆에 놓아 두십시오. 이 두 가지는 오 분이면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부담 없이 시작하시면 됩니다. 이 주차에는 아침 습관 하나를 추가하십시오. 두 번째, 아침 식사 삼십 분 전 사과 반 개 먹기. 사과를 미리 씻어서 냉장고에 보관해 두시면 편합니다. 아침에 물 마시고 사과 먹고 음식 일기 쓰는 세 가지가 이제 루틴이 됩니다. 삼 주차에는 식후 걷기를 추가하십시오. 세 번째, 식후 삼십 분 뒤 이십 분 걷기. 처음엔 점심 한 끼만 하시고 익숙해지면 저녁도 추가하십시오. 타이머를 맞춰 놓으시면 정확히 이십 분을 지킬 수 있습니다. 사 주차에는 마지막 습관을 추가하십시오. 네 번째, 저녁 일곱 시 이후 금식. 이게 가장 힘드니 제일 마지막에 도전하십시오. 처음엔 저녁 여덟 시까지 허용하시다가 조금씩 시간을 당기시면 됩니다.
두 달째부터는 다섯 가지를 모두 지키시면서 체크리스트를 만드십시오. 매일 저녁 음식 일기 쓸 때 오늘 다섯 가지를 모두 했는지 체크하십시오. 다섯 개 모두 했으면 별표를 그리십시오. 한 달에 별표 스무 개 이상이 목표입니다. 완벽하게 매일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가끔 못하는 날이 있어도 괜찮으니 다음 날 다시 시작하시면 됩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정리하면 다섯 가지입니다. 첫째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미지근한 물 오백 밀리리터 마시기, 둘째는 아침 식사 삼십 분 전 사과 반 개 먹기, 셋째는 식후 삼십 분 뒤 정확히 이십 분 걷기, 넷째는 저녁 일곱 시 이후 금식, 다섯째는 매일 밤 음식 일기 삼 분 쓰기입니다. 이 다섯 가지는 칠십삼 세 어르신이 실제로 세 개월 실천해서 요산 수치를 삼십 퍼센트나 낮춘 검증된 방법입니다. 특별한 도구나 비용이 들지 않으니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처음부터 완벽하게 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일주일에 하나씩 천천히 추가하시면 한 달 뒤에는 다섯 가지가 모두 습관이 됩니다. 세 개월 후에는 몸이 완전히 달라지실 겁니다. 오늘 알려드린 방법은 일반적인 건강정보이며 개인의 건강 상태에 따라 적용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특히 통풍 진단을 받으셨거나 당뇨병, 고혈압, 신장 질환이 있으신 분은 반드시 담당 전문의와 상담하신 후 실천하시기 바랍니다. 혹시 당뇨약이나 혈압약을 드시는 분은 식사 시간과 금식 시간을 조절하실 때 반드시 전문의와 상의하십시오. 저혈당이나 다른 부작용이 생길 수 있습니다. 실천 중 몸에 이상이 느껴지면 즉시 중단하시고 병원을 방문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건강이 가장 중요합니다. 댓글로 여러분이 실천하고 계신 통풍관리 습관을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합니다 라고 시작해서 짧게 적어주시면 다른 분들께도 큰 도움이 됩니다. 특히 이 다섯 가지 중 하나라도 오늘부터 시작하신다면 일 번 시작합니다. 이렇게 댓글로 선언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건강 다짐을 응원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응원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좋은 주제로 건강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다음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